성냥갑 같다니 뭐니 하지만 지나가다 보이는 이런 아파트들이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튼튼하게 지어진 아파트들인 거 알아? 특히 구십오 년도에 준공해 구십팔 년 입주한 아파트들은 폭격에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철근을 때려넣은 걸로 유명한데, 그 이유는 바로 구십오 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때문이야. 구십 년대 우리나라는 부실공사가 만연했던 시기였는데 구십사 년에는 성수대교 붕괴 사고로 서른두 명이 사망하고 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삼풍백화점 붕괴로 오백 명이 넘는 사람이 죽으면서 부실공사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하게 돼. 그리고 그동안 부실을 눈감아준 정부도 지읒됨을 감지하고 책임을 만회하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건설사들을 조지기 시작하는데, 지금 걸리면 지읒된다는 사실을 인지한 건설사들이 손해를 보더라도 철근과 콘크리트를 때려넣으며 그렇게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튼튼하다고 평가받는 아파트들이 이 시기에 지어지게 된 거야. 그리고 이렇게 지어진 아파트들은 지금도 큰 하자 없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렇게 튼튼한 아파트에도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바로 너무 튼튼해서 재건축이 어려울지도 모른다는 점이요. 역시 부실공사에는 몽둥이가 약이요.